안녕하세요. 도전 구어체 기초 아랍어 소개하는 김문규라고 합니다. 여러분, 아라비아 숫자 모두 아시죠? 우리가 아는 아라비아 숫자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. 하지만 정작 아랍 지역에 가서 이 숫자를 보여주면 서양 숫자라고 얘기를 합니다. 이 숫자가 바로 현재 아랍 지역에서 쓰고 있는 숫자입니다. 왜 이런 차이가 생겼을까요? 십진법을 시작한 인도에서 그것을 아랍에 전달해주고 아랍에서 유럽에 전해줄 때 생기는 어떤 현상이었습니다. 왜 우리나라는 코리아라고 불려지고 있을까요? 과거 통일신라 시대 때부터 아라비아 상인들은 우리나라에 왔었고, 고려시대 때에서 좀 더 많은 교류가 있으면서 고려란 이름이 알려져 코리아가 되었던 것입니다. 이것은 조선시대 때까지 이어져서 많은 과학기술의 교류도 있었다고 합니다. 네, 아랍어는 어렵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하지만 모든 언어는 쉽게 배울 수 있는 방법을 찾을 수 있습니다. 어린아이가 언어 습득하는 과정을 잘 연구해보면 쉽게 배우듯이 아랍어에도 그런 방법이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. 우리가 이미 좀 하는 영어는 쉬운가요? 사실 우리가 영어에 쏟는 시간과 노력을 아랍어에 쏟는다면 여러분들의 아랍어 실력도 영어 못지않게 잘 하리라 믿습니다. 아랍어는 표음 문자이기 때문에 쓴 그대로 읽을 수 있는 문자입니다. 또한 아랍어에는 풍부한 어휘가 있어서 이것을 배우면 페르시아어나 우르두어, 터키어, 중앙아시아의 언어들, 심지어 영어에까지 어, 들어가 있는 아랍어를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. 표준어와 방언 중에 어떤 아랍어를 배울 것이냐? 여러분들이 만약 아랍어 전공자가 아니라면 정답은 방언입니다. 소위 말하는 그 지역의 colloquial입니다. 제가 여러분들에게 가르치는 아랍어는 레반트 지역의 아랍어로서 요르단, 팔레스타인, 레바논, 시리아 지역에서 사용하고 있는 방언으로 표준어와 상당히 근접하기 때문에 많이 유리합니다. 제가 하게 되는 이 강좌의 목표는 먼저 자기소개를 삼 분 정도 아랍어로 할 수 있게 해줍니다. 두 번째로 자기 이름을 아랍어로 쓸 수 있게 합니다. 세 번째로 여러분들이 여행하거나 교통수단을 이용할 때 필수가 되는 기초대화가 가능하게 해줍니다. 여러분들께서 이 강의에 한번 도전해 보시고 아랍어를 가까이 느껴보는 시간이 되길 소망해 봅니다. 슈크란, 감사합니다.